이거 지금 북이오 사이트에서 저는 사실 바빠의 이 분수책을 풀리지는 않았었거든요. 오늘 조금 반성을 했습니다. 풀릴 걸 그랬네. 그래서 얘는 그냥 어떤 식으로 드릴처럼 그냥 풀렸으면 좋겠어요. 분수의 목차를 보면 여기 첫째 마당 분수가 어떤 수일까인데 여기서 1차시 보면 피자 얘기가 나오거든요. 4차시에 초콜릿도 나오고요. 5차시에 과자 얘기도 나오고 7차시에 종이띠도 나와요. 그러면 분수를 이것만 딱 봐도 우리가 바빠 교재에서 했던 것보다 내용을 그림을 넣어서 실생활과 접목해서 쉽게 만들었구나 이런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또 분수의 종류와 크기를 비교하는 내용, 우리 이거 연습 많이 해야 돼요. 정말요. 4학년 갔더니 분수 또 모른다고 하는 사건이 벌어지지 않으려면 3학년 2학기 때 분수를 정말 잘해야 돼요. 그리고 3차시 덧셈까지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4차시엔 당연히 덧셈 나왔으니까 뺄셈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바빠의 이 교재를 연상교재처럼 드릴로 풀려야 할 것 같아요. 얘는 분수라는 개념에 대해서 동그라미 X로 표현해가지고 똑같이 나누었어. 똑같이 나누어야 분수잖아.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고요. 다 그림으로 많이 되어 있죠. 그리고 피자에 대해서 소개해서 피자를 가지고 분수를 나타내는가 하면 사각형 조각을 잘라서 나누고요. 삼각형, 원, 육각형 흐름 보이시나요? 개념이 쉽게 잘 나왔어. 사실 이거를 3학년 1학기 때 해줄까? 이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지금 바빠 3학년 2학기 때 들어갈 때 하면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우리 아이들이 모두 다 3학년 2학기 때 저를 만나는 게 1학기 때 만났던 아이들이 아닐 수도 있어요. 3학년 때 뿅 하고 나타난 애들도 있거든요. 지금 걔네들은 이 교재를 가지고 꼭 한번 해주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바빠 3학년 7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